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기 분석의 중요성에 대해 재미있고 유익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얼마나 잘 알고 계신가요? 자기 분석은 나를 아는 첫걸음이랍니다. 그럼 왜 우리가 스스로를 알아야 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자기 분석은 마치 내면의 탐험가가 되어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과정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알아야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A씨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원인을 찾기 위해 자기 분석을 시작했어요. 그는 외향적인 성격 덕분에 사람들과 잘 소통하지만 혼자서 일하는 건 정말 힘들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팀워크가 중요한 직무를 선택하게 되었고 이제는 직장 생활이 매우 만족스러워요. 자기 분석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엠비티아이나 애니어그램 같은 검사를 통해 자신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어요. B씨는 엠비티아이 검사에서 아이엔에프제이라는 결과를 얻고 사람들을 돕는 상담사로의 길을 결심했답니다. 이렇게 나의 성격을 알면 직업 선택에 큰 도움이 되죠. 두 번째, 자신의 우선순위를 찾는 건 매우 중요해요. C씨는 가치관 카드를 활용해 자유, 가족 성장을 최우선으로 정했어요. 그 덕분에 그는 직장에서 자유로운 환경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세 번째, 주변 사람들에게 강점과 약점에 대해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친구나 가족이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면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일기 쓰기. 하루 동안의 경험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정리하면 자기 이해가 깊어져요. D씨는 과거의 실패와 성공을 되짚어보며 성장 이야기를 정리했답니다. 이 경험이 현재의 직업 선택에 큰 영향을 미쳤죠. 자기 분석을 통해 나를 깊이 이해하게 되면 경력 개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첫째, 목표 설정. 이씨는 팀워크를 중시하는 성향을 바탕으로 리더십 개발을 목표로 삼았어요. 목표가 생기니 더 집중할 수 있겠죠? 둘째, 직업 선택. F씨는 자신의 가치관과 성격을 이해하며 사회적 기업에서 일하기로 목표를 설정했어요. 이를 위해 필요한 자격증과 경험을 계획하며 준비하고 있답니다. 셋째, 자기 개발. G씨는 발표에 대한 불안감을 인식하고 발표 관련 교육을 수강하기로 결심했어요. 그 덕분에 자신감을 얻고 직장에서의 성과도 높아졌답니다. 결론적으로 자기 분석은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과정으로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가는 초석이 됩니다. 시간이 걸리지만 그 결과는 여러분의 경력뿐만 아니라 삶의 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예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자기 분석을 통해 스스로를 탐구하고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